뭐라고요?
이쯤에서 액땜이야, 액땜. 진짜 액땜.
왜?
이쯤에서 왔어요. 치워버리셨어요.
저기서부터 비 왔으면 그지?
아, 지금 머리 감았을걸, 거의?
아우. 아이고, 그 정도는 아니에요. 아까 비가 많이 왔으면 저기서부터. 그러게. 이야, 소나기 오니까 좋다.
아, 좋아?
비가 잔잔히 오네요. 어, 좋잖아.
좋아?
비 오고. 저 멀리는 다 햇빛인데. 우리 아까 햇빛 쨍쨍했는데, 그지? 저기 맑아. 저기 봐, 연아. 여기 맑아, 심지어.
아, 이럴 줄 알았어.
저 멀리는 맑아.
그냥 가자. 그냥 가자, 아빠.
어딜 가? 지금?
응.
가자고? 비 오는.
응.
안 돼.
나 소나기 안 온다.
안 된다고. 비 온다고.
그냥 가자고!
안녕.
안녕 못해.
음.
안녕 못해.
음. 안녕.
안녕 못해.
왜? 여기 봐봐.
가.
지금 비 오는데 어떻게 가?
가, 그냥. 응. 안녕 못.